그녀는 단지 노래를 잘하는 가수가 아니었다. 전유진은 등장할 때마다 무대의 공기를 바꾸고 관객의 감정을 조율하는 마법 같은 존재였다. 반면 티비조선은 트롯 열풍의 최전선에서 수많은 스타를 발굴하며 장르의 대중화와 고급화를 동시에 이끌어온 거대한 플랫폼이다. 이처럼 서로 다른 궤도를 걷던 두 존재가 어떻게, 어떤 계기로 하나의 운명처럼 연결되었을까? 수많은 실력자들 속에서 왜 하필 전유진이었는지, 단순한 인기 이상의 무엇이 그 선택을 결정짓게 했는지에 대한 궁금증은 지금껏 드러나지 않은 이면의 이야기와 맞닿아 있다. 최근 밝혀진 독점 정보에 따르면 두 사람, 워 정확히 말하자면 두 세계는 이미 몇 년 전부터 은밀한 계획 속에서 서로의 미래를 설계해왔다고 한다. 그녀는 티비조선이 만든 스타가 아니었다. 오히려 티비조선이 전유진을 위해 변화해온 채널이라는 분석이 조심스럽게 떠오르고 있다. 그 중심에는 지금껏 외부에는 공개되지 않았던 하나의 전략적 관계, 그리고 페르소나라는 codename이 존재한다. 이제 우리는 단순한 궁금증을 넘어선 한편의 드라마를 마주하고 있다. 음악, 권력, 이미지, 그리고 선택. 전유진을 중심으로 펼쳐지는 이 복합적인 서사는 단지 한 가수의 성장담이 아니라 트롯이라는 장르와 미디어 산업 전체가 다시 쓰고 있는 새로운 신화의 서막일지도 모른다. 그녀는 비록 결승 무대에 오르지는 못했지만 단 한 번의 출연만으로도 대중의 뇌리에 각인되었다. 카메라 앞에서의 주저함 없는 눈빛, 또래를 압도하는 감정선, 그리고 무대가 끝난 뒤에도 여운을 남기는 목소리. 전유진은 분명 평범한 참가자가 아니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모든 스포트라이트가 쏟아지던 그 순간 이후 그녀는 돌연 시야에서 사라졌다. 음악방송에도, 예능에도, 대형 소속사들의 영입 리스트에도 그녀의 이름은 없었다. 대중은 혼란스러웠다. 누군가는 그녀가 부담을 느껴 뒤로 물러난 것이라 추측했고, 또 다른 누군가는 시스템이 그녀를 외면했다고 말했다. 하지만 그 어떤 설명도 그녀의 침묵을 완전히 해석하지 못했다. 시간이 흐를수록 의문은 커졌고 전유진이라는 이름은 수수께끼처럼 남아 트롯 팬들의 머릿속을 맴돌았다. 그러던 중 한 가지 사실이 조용히 수면 위로 떠오르기 시작했다. 그녀가 단순히 물러난 것이 아니라 오히려 모든 것이 계획된 준비였다는 단서들이 곳곳에서 포착된 것이다. 티비조선과의 교감, 무대 밖에서 이루어진 크리에이티브한 협업, 그리고 다음 무대를 위한 철저한 연출. 전유진의 침묵은 곧 전략이었고 그 전략의 배경에는 우리가 미처 몰랐던 깊고도 은밀한 예정된 각본이 있었다. 지금 그 베일이 하나씩 벗겨지고 있다. 사실상 모든 것이 이미 삼 년 전부터 조용히 설계되고 있었다. 단순한 트롯 오디션의 성공에 안주하지 않고 장르의 경계를 허물고 세대를 초월한 콘텐츠로 재정의하려는 티비조선의 대전환 시도는 그 자체로 방송계의 신선한 충격이었다. 그 중심에 왜 전유진이 있었는가?
단순히 노래를 잘하는 재능 때문만은 아니었다. 그녀는 감성의 깊이와 이미지의 확장성, 그리고 세대를 넘나드는 독보적인 매력을 동시에 지닌 몇 안 되는 아티스트였기 때문이다. 전유진은 노래하는 소녀가 아닌 이야기를 품은 브랜드로서 가능성을 품고 있었다. 바로 그 지점에서 페르소나 프로젝트는 시작된다. 이천이십사 년 말 트롯 리버스라는 이름으로 베일을 벗은 이 프로젝트는 단순히 노래를 중심으로 한 프로그램이 아니었다. 세계관이 있었고 서사가 있었으며 무엇보다 누가 이 이야기를 끌고 갈 것인가에 대한 분명한 해답으로 전유진이 있었다. 그녀는 예능에서 진정성을 보여주었고 다큐멘터리에서는 성장의 서사를, 웹드라마에서는 감정의 폭을 드러내며 장르마다 다른 얼굴을 가진 하나의 페르소나로 완성되어 갔다. 그리고 그 모든 무대 뒤에는 철저히 계산된 기획과 더불어 전유진이라는 아티스트를 매개로 한 티비조선의 콘텐츠 실험이 존재하고 있었다. 이제 전유진은 단지 출연하는 가수를 넘어 티비조선이 스스로를 다시 정의하는 도구이자 상징이 되어가고 있다. 트롯리버스는 결국 그녀를 위한 무대였고 그녀를 통해 확장되는 이야기의 서막이었던 셈이다. 그저 출연하고 노래하고 무대를 빛내는 것만으로 끝났다면 이 이야기는 여기서 멈췄을지도 모른다. 하지만 전유진과 티비조선 사이에 맺어진 관계는 그 이상의 것이었다. 단순한 전속 계약이 아닌 콘텐츠 공동기획자로서의 위치를 전유진이 차지하고 있었다는 사실이 밝혀지면서 팬들은 물론 업계 전체가 술렁이기 시작했다. 이는 전례 없는 파격이었다. 그녀는 단순히 방송의 지시에 따라 움직이는 출연자가 아니었다. 오히려 자신만의 아이디어를 제안하고 프로그램의 방향성에 영향을 미치며 나아가 결과물에 따른 콘텐츠 수익에까지 실질적으로 참여하는 파트너였다. 이는 마치 하나의 회사를 함께 설계하는 공동 창업자에 가까운 구조였고 방송국과 아티스트 간 관계의 새로운 패러다임을 예고하는 사례였다. 문화평론가 박상현의 분석처럼 이는 단지 한 사람의 성공을 위한 전략이 아니라 아티스트를 플랫폼 중심으로 끌어올리는 브랜드화의 서막이었다. 그 과정 속에서 전유진은 점점 더 하나의 콘텐츠 주체로 성장했고 더 이상 트롯 무대에만 머무는 인물이 아니게 되었다. 무엇보다 놀라운 것은 이 모든 변화가 조용히 그러나 치밀하게 준비되었다는 점이다. 무대 위에 전유진은 노래를 했고 무대 밖에 전유진은 기획을 했으며 티비조선은 그 모든 과정을 함께 만든 공동 제작자였다. 전속 이상의 관계란 바로 이런 것이 아닐까? 지금의 전유진은 단지 방송에 나오는 스타가 아니라 방송을 함께 만드는 주인공이자 서사의 설계자다. 그리고 그 변화는 지금 한국 대중음악계 전반에 서서히 영향을 미치고 있다. 수면 위로 드러난 건 전유진이었지만 그 물결을 일으킨 마쿠의 손길은 따로 있었다. 놀랍게도 이번 프로젝트의 설계에는 우리가 이미 알고 있는 익숙한 얼굴들이 다시 등장했다.
바로 미스터트롯 일기를 성공으로 이끌었던 핵심 제작진들이 조용히, 그러나 결정적으로 이 기획에 힘을 보탰다는 사실이다. 특히 연출을 맡은 비피디, 가명는 방송계에서 오랜 시간 자취를 감췄던 인물. 그의 갑작스러운 복귀와 동시에 시작된 트롯 리버스는 단순한 우연으로 보기에는 너무나 정교하게 맞물려 있었다. 업계는 그를 트롯 연출의 마에스트로라 불렀다. 그는 누구보다 트롯 무대의 감성과 흐름을 읽어내며 한 명의 출연자를 스타로 바꾸는 법을 알고 있었고, 그 노하우는 이번에도 예외 없이 전유진에게 정확히 적용되었다. 비피디가 다시 TV조선 디지털 스튜디오의 창립 멤버로 합류한 순간부터 기존 방송 문법을 완전히 뒤집는 파격적인 시도들이 감지되기 시작했다. 익명의 기획사 관계자가 말한 것처럼 이는 단순한 재회가 아니다. 미스터트롯 일기의 영광을 함께 만든 이들이 다시 뭉쳐 완전히 새로운 트롯 유니버스를 창조해내는 어벤져스급 프로젝트인 것이다. 그 중심에는 과거와 미래, 전통과 혁신을 동시에 품은 전유진이 위치하고 있으며, 그녀는 단지 그 세계의 주인공일 뿐 아니라 새로운 룰을 쓰는 플레이메이커이기도 하다. 무엇보다 흥미로운 건 이 모든 흐름이 전혀 대중에 드러나지 않은 채 치밀하게 준비되어 왔다는 점이다. 과거의 이름들이 다시 모여 만들어낸 조용한 결집, 그리고 그 결과로 등장한 지금의 전유진. 이건 단순한 성공 스토리가 아니라 트롯판 콘텐츠 혁명의 한복판에서 벌어지는 진짜 이야기다. 조용했던 물결이 드디어 파도를 일으켰다. 전유진이 티비 조선의 페르소나로 본격 등장한 이후 그녀의 이름은 더 이상 일부 마니아층에 머무는 존재가 아니었다. 출연하는 영상마다 조회수가 수직 상승했고 그중 다수는 유튜브 백만 뷰를 가뿐히 넘기며 온라인 트롯 콘텐츠의 새 기준을 세웠다. 놀라운 건 이 열풍이 중장년층에만 국한되지 않았다는 점이다. 이십에서 삼십 대 여성층의 유입이 눈에 띄게 늘어나면서 트롯은 더 이상 어른들의 음악이 아닌 모두의 장르로 확장되고 있었다. 이처럼 세대의 경계를 넘나드는 인기는 자연스럽게 에스엔에스를 통해 폭발적인 확산으로 이어졌다. 팬들은 전유진, 이제야 진짜 빛난다 라는 말로 오랜 기다림 끝에 마침내 도달한 순간을 환영했고, 트롯도 케이팝처럼 글로벌화가 가능하다는 반응은 그녀의 잠재력이 단지 국내에 머물지 않음을 예고했다. 특히 짧은 클립 하나, 인터뷰 한 줄, 무대의 표정 하나까지도 밈, 밈으로 재가공되어 빠르게 확산되는 모습은 전유진이 단지 잘 부르는 가수가 아닌 현시대 감성과 완벽히 연결된 아이콘이라는 사실을 입증하고 있었다.
팬덤은 점점 더 조직화되고 있으며 커뮤니티, 팬카페, 해외 팬페이지까지 이어지는 자발적인 콘텐츠 생산 생태계가 형성되고 있다. 지금 이 순간 우리는 한 아티스트의 성공을 넘어서 트롯 세대 교체의 서막을 목격하고 있는지도 모른다. 유진 시대, 그 시작은 조용했지만 지금은 누구도 부정할 수 없는 파도가 되었다. 앞으로의 관전 포인트는 이제 모든 관심은 전유진의 정규 앨범 발매와 단독 콘서트, 그리고 글로벌 진출 여부에 쏠려 있다. 이미 일본과 동남아 일부 국가에서는 유튜브 트렌드에 그녀의 영상이 올라오고 있으며 트롯 한류의 선봉장으로 주목받고 있는 상황이다. 과연 TV조선은 왜 전유진을 택했는가? 그리고 전유진은 왜 조용히, 그러나 꾸준히 이 파트너십을 이어왔는가? 그 해답은 이제 조금씩 드러나고 있으며 이는 트롯계를 넘어서 한국 대중문화 콘텐츠의 새로운 협업 모델로 주목받고 있다. 트롯의 미래, 그 중심에는 전유진이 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채널 좋아요, 공유, 구독을 눌러 다음 콘텐츠를 놓치지 마세요. 영상의 내용은 여러 출처에서 수집되었으며 참고용입니다. 항상 정보의 정확성을 확인하기 위해 노력하지만 의도치 않은 오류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유튜브는 의도적으로 허위 정보를 유포하지 않으며 유튜브 커뮤니티 가이드 및 잘못된 정보 정책을 준수하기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부정확한 내용을 발견하시면 댓글을 남기시거나 문의해 주시면 신속하게 수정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